연무기 1.8리터 연료통 교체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료통 구매 당시에 보시면 부속은 연료통하고 뚜껑, 그리고 패킹 2종과 너트 바깥에 꼽는 그 와샤까지, 이렇게 호스까지 이렇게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내용물은 구형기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이런 후드가 있을 거고요. 신형 기계 같은 경우에는 이 방식의 후드입니다. 그리고 패킹도 저희가 드립니다. 자, 신형 패킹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건 신형은 일단 지금은 배제하고 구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구형은 우선 이 필터 망을 제거해 주세요. 이게 있음으로 해서 휘발유 찌꺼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이미 이거를 해체하셨다 그러면 여기 막 기름이 덕지덕지 다 묻어 있을 겁니다. 아마 그거는 휴지나 뭐 보루 같은 걸로 깨끗이 다 닦아 주시고요. 요즘 제가 최근에 아는 사실인데 알코올이 있으면 알코올로 닦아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닦이는 걸로 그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거 다 제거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계 고장이 계속 생기고 연료 노즐이 막혀서 나중에 시동이 잘 안 걸린 그런 현상이 자주 생깁니다. 자, 요거 제거하시고요. 자, 요 패킹은 요렇게 꽂아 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안쪽에 넣어서 좋을 건데요. 자, 기존 그 프레임하고 홀 위치가 잘 안 맞아서 근래에는 이렇게 저희가 구멍 안 뚫고 저희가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장착하셔서 마킹을 하셔가지고요. 정확한 위치에 꽂아야지만 나중에 이 연료통의 깨짐 현상이 덜 생기더라고요. 요즘 유행하는 스테퍼 드릴을 저희가 구매했습니다. 자, 정확한 위치에 12mm거든요. 구멍 홀 사이즈는. 자, 12mm 뚫습니다. 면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면을 약간 이렇게 버링을 제거해 줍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꽂아 주시고요. 안에 내용물이 플라스틱 찌꺼기 있으면 에어로 풀어서 다 정리해 주시고요. 이 호스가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넣어 가지고 대다수 분들이 이거 어떻게 조립하냐고 궁금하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조립합니다. 넣어 가지고 패킹을 넣은 상태에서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 가스켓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와셔를 넣고 너트를 넣고 18mm나 19mm 아니면 몽키 스파너를 이용해서 요거를 잡은 상태에서 쪼아 주셔야 됩니다. 최대한 쪼아 주세요. 그러면 안쪽에 패킹이 완전히 갈라지지 않을 정도만큼 쪼아 주시고 위치는 정확하게 맞춰서 조립이 하시면 되고요. 안쪽에 메쉬망을 제거를 해서 이물질이 오히려 더 통과될 가능성이 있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연료 밸브에서 가스켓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더러운 휘발유가 못 올라가게끔 할 수 있으니까 그 연료 노즐에, 연료 밸브에 있는 가스켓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게 없으면 연료 밸브를 교체를 하시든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